할렐루야. 자, 기도하기 전에 제가 저번 주부터 내가 깜빡한 게 있어. 그래서 저기 용준 전사가 온 건데, 우리가 이제, 이제 용준 전사가 우리 청교도 훈련원에 입성을 해서, 청교도 훈련소에 입성을 해서 드디어 이제 이걸 해서 여기까지 와서 이제 직분을 얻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이 중등부 고, 예, 전사님이 됐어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모든 직분은 하늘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할렐루야. 그러니까 용준 전사님도 고난이 있었을까 없을까? 예, 지금도 있어요, 사실. 왜? 더 나은 직분을 위해서. 할렐루야. 우리의 최종 직분의 모습은 뭐냐면 부활이 부활. 해외 부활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이 직분을 얻게 되어서 어, 이제 중등부 전사님으로 가는데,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한번 하려고 하겠습니다. 네.
아, 이렇게 마이크를 잡는 게 저는 솔직히 한 번은 내가 청교도실에서 한 번은 설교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처음 마이크 잡는 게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네. 청교도 훈련원에 열세 살 때 전도돼가지고 지금 십칠 년 동안 섬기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정말 여러분들이 오기 전부터 많은 일들이 있었고, 교육자분들이 세 번이 바뀌면서 또 혹은 기관이 아예 없어져 버렸어요. 하루 만에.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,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 가지고 정말 많은 훈련을 받았고, 이제 하나님께서 보니까 또, 어, 다른 순종을 또 원하시면서 중등부로 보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지금 또 너무 감사하고 너무 마음이 또 벅찬 게, 저번, 저번 주에 이렇게 딱 세 명 임원, 임원들 딱 이름 쓰는데 서기, 총무, 회계 다 제가 데리고 온 놈들이거든요. <laughs> 너무 감사하더라고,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회장님 지금 임승영 형제님의 옛날에 있었던 일도 되게 많았고, 정말 이곳에서 진짜 피땀 많이 흘렸습니다. 이제 이곳에서 졸업해가지고 중등부 갑니다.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그 마지막 한마디 또 드리자고 하면은, 여러분들, 하나, 내 자리는요, 내가 있고 싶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이 내 자리예요. 청교도 훈련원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부르셨잖아요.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자, 그런 모습들에서 반드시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 영화롭게 하시는데 충성되이 복음의 좋은 군사가 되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